빌려주는 건가요?
뿌려주면, 아니, 나 빌려주는 건 아니고 내가
비염 스프레이 공유하는 거 싫어요, 저는.
아, 공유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비유해서 내가 이런 사람이 되겠다.
더
저는
숨 쉬는 게 편해질 거다
정리해서 다시 얘기해주세요.
뭐라는 거죠?
이 말이다.
저는 당신의 콧구멍에 들어간 걸 쓰고 싶지 않아요.
네? 저도 싫어요.
거죠.
그래서 무슨 말인가요?
그래서
정리 좀 해주세요.
숨통이 트이게 해주시겠다?
네.
숙제 맞아요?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어떻게 알려줄까? 말이 겁나 많아.
뭐라고요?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그래서?
잘!
잘?
잘!
잘?
잘!
이렇게
숨통 트이게!
좋아요. 이렇게 화내는 모습.
뭐예요? 왜 안 갖고 계시죠?
윤진 씨 집에 있어.
아, 집에 있어요? 아, 네네.
있어, 있어.
윤진 친구가 없어요!
있어요, 여기.
아니요, 이건 개인 컷이 아니에요. 이건 용납할 수가 없어요.
진짜 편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가방에 단 거 갖고 계세요? 네, 꿀스틱이 있거든요. 꿀스틱? 꿀스틱처럼,
네? 네,
그게 꿀스틱처럼 여러분들의 하루를 달달하게 만들 수.
아, 이거
이게 왜 애매해요? 뭐 그래도 되고. 왜 마음에 안 들어요?
해볼게요.
진짜 해보세요.
여기 LED 주세요.
방금 차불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이것도 새로운 거예요?
전혀 새롭잖아.
갖고 계신가요?
예, 본 적 있어요. 대바늘 모자?
그래가지고요?
대바늘 뭐.